인지도 면에서 막강한 제네시스 브랜드 앞에 기아차 K9 페이스리프트는 기아차의 플래그십 세단으로 자존심을 지킬 수 있을까요? 안녕하세요, 연못구름입니다. 올해는 국내 제조사의 대형급 차량이 출시가 되면서 진정한 주인공 역할을 하게 될 것 같은데요. 첫 번째 주인공은 상반기에 상품성 강화 버전인 페이스리프트가 예정 중인 기아차 플래그십 세단 케이나인입니다. 지금은 제네시스 지구공이 국내 플래그십 세단을 대표하고 있지만 기아차는 포텐샤, 엔터프라이즈와 같은 플래그십 세단을 출시하면서 당시에는 현대차 플래그십 다이너스티보다도 오히려 우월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었죠. 이 당시에는 엔터프라이즈급을 소유했다는 그 자체만으로도 소위 부자라는 소리를 들었던 시대입니다. 이후 출시된 오피러스는 재규어를 닮은 디자인으로 이슈가 되었었죠. 플랫폼 등의 이슈가 비록 있었지만 멋진 디자인은 국내 플래그십 세단의 위상을 높이는 계기를 만들었습니다. 다음 세대인 일 세대 케이나인은 본격적으로 대형 수입차가 국내에서 높은 인기를 얻는 상황에서 조금 부족한 상품성과 브랜딩 전략으로 기아차 플래그십 세단만의 자존심을 지키지 못했다고 할 수 있는데요. 특히 경쟁 차량인 에쿠스, 제네시스, 체어맨과 같은 차량이 독자 로고를 제공했지만 케이나인은 기아차의 로고를 그대로 유지하고 있었죠. 이천십팔 년도 사월에 출시된 이 세대 케이나인은 현재 기아차의 플래그십 세단으로 출시가 되고 있지만 이전의 명성을 되돌리기는 조금 부족한 모습입니다. 고급 대형 세단에서 가성비 좋은 세단으로 꾸준한 인기를 얻고 있는데요. 어쩌면 독립 브랜드로 독자적인 위치를 갖고 있는 제네시스 브랜드의 G90 같은 차량과 기아차 플래그십 케이나인이 갖는 브랜드의 인지도는 출발 자체가 다른 모델이 된 것 같네요. 자동차를 좋아하시는 구독자분들 중에서도 케이나인과 G80 중에서 어떤 차량이 상위 차량이냐 이렇게 묻는다면 어떤 분들은 지팔공이 오히려 상위 차량으로 알고 계신 분들이 있습니다. 케이나인의 브랜드 인지도는 대중차인 기아차라는 점에서 한계가 있다고 해야 할 것 같은데요. 케이나인이 페이스리프트를 통해서 자존심 회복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출시를 앞두고 k9 페이스리프트 테스트 차량이 국내 도로에서 포착이 되고 있는데요. 야간이라서 정확하게 디자인을 파악하기는 조금 힘들지만 기존 케이나인과 다른 점을 쉽게 파악할 수 있습니다. 케이나인의 후면부 디자인 핵심인 테일 램프 디자인이죠. 두 줄의 테일 램프는 어쩌면 현재 상황에서는 제네시스의 두 줄과 디자인의 차이가 있지만 두 줄이라는 점에서 약간의 오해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어떤 부분이 변경될까요? 포착된 테스트 차량과 비교해보니 테일 램프 디자인, 그리고 번호판의 위치, 머플러의 형상, Reflector의 위치가 변경되었습니다. 다시 볼까요? 이 부분이 뚜렷하게 변경되었죠. 후면부 디자인의 핵심인 tail lamp 디자인은 두 대의 차량과 유사한데 tail lamp 내부의 디자인은 구형 G 구십 tail lamp처럼 세로 디자인이 안쪽으로 향하는 화살표처럼 적용되어 있습니다. Tail lamp의 전체적인 디자인은 새롭게 출시될 K Seven이나 K 파이브와 유사한 형태인데요. Tail lamp와 tail lamp 중앙이 하나로 연결되는 디자인으로 변경될 것 같습니다. K 파이브부터 시작된 family look을 맞추기 위한 것일까요? K Seven full change에서도 하나로 연결된 tail lamp 디자인으로 출시가 되는데 K 나인까지 동일한 디자인으로 출시가 되기 때문에 family look 관점에서는 좋은 것이겠지만 최상위 플래그십 세단만의 차별성을 기대했던 분들에게는 조금 아쉬움도 있다고 해야겠네요. 측면부 디자인 변화는 없는 것으로 파악이 되고요. C-pillar 등의 디자인도 변화가 없는 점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전면부 디자인이 가장 궁금하실 것 같은데 예상도를 빠르게 보시죠. 빠른 예상도를 제공하는 뉴욕 맘모스 채널에서 K 나인의 예상도가 공개되었습니다. 한층 각지고 날렵한 디자인으로 출시가 될 것 같은데 실제 포착된 위장막 차량의 특징을 잘 표현한 스케치입니다. 기존 K 나인의 경우 동글동글했던 마치 벤틀리 차량과 같은 디자인을 찾아볼 수 있었는데요. 거의 full change 수준으로 디자인이 변경될 것 같습니다. 뉴욕 맘모스 채널의 예상도를 보면 기존 차량과는 확실히 다른 디자인이죠. 페이스리프트가 아니라 이 정도면 full change급 수준으로 디자인이 변경될 것 같은데요. 날렵해진 눈매와 더욱 커진 그릴은 세로 타입 그릴을 반영한다면 마치 마세라티 기블리와 같은 차량과 유사한 느낌이죠. 기존 K Seven도 마세라티와 비슷하다는 느낌이었는데 이번에는 K 나인이 좀 비슷한 느낌인 것 같아요. 기존보다 한층 젊은 듯한 디자인으로 변신할 것 같은데요. 진중한 디자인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기존 디자인을 선호하실 것 같고요. 젊은 분들이라면 새로운 디자인을 좀 더 선호할 것 같습니다. 슬립해진 헤드램프와 대비되는 커다란 그릴과 에어 인테이크의 디자인은 한층 공격스러운 디자인으로 변신할 것 같습니다. 기존 K 나인과 비교한 이미지인데 여러분들은 어느 쪽이 좀 더 마음에 드시나요? 여러분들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좋은 예상도를 제공해주신 뉴욕 맘모스 채널에 감사합니다. 해외 자동차 채널에서도 공개한 예상도인데요. 예상도의 경우 국내 renderer 분들의 수준과 정확도가 좀 더 높은 것 같은데 가볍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상도를 보고 다양한 반응도 볼 수 있었는데요. 벤틀리보다도 더 멋지다. 마치 스팅어를 늘려놓은 것 같다. 볼보 차량 같은데요. 제네시스 차량과 닮았습니다. 기존 K 나인보다 좀 더 멋진데요. 이대로 나오면 합격! 긍정적인 반응이 좀 더 많은 것을 볼 수 있었는데 서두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K 나인이 풀어야 할 숙제도 여전히 남아있죠.
분명히 K9이 제네시스 G 팔십보다 위급 차량임에도 불구하고 G 팔십을 위급으로 알고 계신 분들이 많다는 점은 브랜드의 인지도와 마케팅에 대한 변화가 필요해 보입니다. K9의 판매 가격을 보면 삼 점 팔 가솔린 엔진이 오천사백칠십팔만 원부터 시작하죠. 반면 G 팔십 비슷한 급의 삼 점 오 엔진을 기준으로 본다면 오천구백삼십구만 원으로 상위 차량인 K9보다도 판매 가격이 더 높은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등급에 따라서 가격이라는 규칙이 플래그십 K9과 제네시스 G 팔십에선 통하지 않게 되면서 제네시스 G 팔십이 기아 K9보다도 상위 차량이라고 생각하게 되는 것도 어쩌면 당연한 이치라고 하겠죠. 정확하게 족보로 말씀드린다면 G 팔십 위에 K9, K9 위에 G 구십 이렇게 될 것 같습니다. 가격에 있어서 어느 쪽이 상위 차량인지 충분히 혼동을 일으킬 수 있는 요소라고 생각하는데, 기아차의 플래그십 세단인 K9이 자존심과 위상을 회복해야 할 마지막 기회가 아닐까요? 다나와 채널을 통해서 판매된 제네시스 G 구십과 기아차 K9의 판매량을 보면 예상보다 격차가 크지 않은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어쩌면 좋은 차, 그리고 내가 구입해야 된다면 좀 더 가성비 좋은 저렴한 기아차 K9을 구입하는 상황이라고 할 수가 있고, 만약 법인차나 회사에서 구입하는 차량이라면 G 구십을 좀 더 선호하는 상황이라고 예상해 볼 수 있습니다. 제네시스 브랜드와 차별화가 필요한 상황인 것은 기아차가 가장 잘 알고 있겠죠. 다음 영상에서는 실내에 변경되는 부분도 세부적으로 체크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연못구름의 신차 정보가 작은 도움이 되셨나요? 신차 정보를 가장 빠르고 정확하게 얻는 방법 아시죠? 새롭게 출시될 신차 소식이 궁금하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을 하시고요. 알림 설정을 하셔야 기다리지 않고 자동으로 받아볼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